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고 우리를 정죄에서부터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천사의 말이 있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자라는 말이거든요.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파키스탄의 한 계곡을 가로지르는 평범한 케이블카가 있는데 그 승객들을 태우고 운행하던 중에 위급한 상황을 맞게 되었다고 합니다. 운행이 시작된 후에 케이블카를 지탱하던 케이블 두 개가 끊어져서 학생들을 포함한 여덟 명의 승객이 수백 피트 상공에서 매달리게 되었답니다. 이때 파키스탄 군부대가 동원돼서 짚라인과 헬리콥터 같은 장비들을 사용해서 열두 시간 걸려서 그 고된 구조 작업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잘 훈련된 구조대원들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한 일을 이런 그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구조하시는 사명을 감당하신 예수님의 영원한 사역에 비하면 아주 작은 일이죠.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 천사가 요셉에게 마리아가 성령으로 수태했으니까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요셉은 또 그 아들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예수라고 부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 예수라는 단어가 예슈아 히브리어인데 구원자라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 이름은 일 세기경에는 흔한 이름이었어요. 우리가 말하는 여호수아, 조슈아, 이것도 다 똑같은 단어죠. 오직 이 한 아기만이 구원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회개하고 자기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영원한 구원을 확증하시고 또 지켜주시기 위해서 정확한 시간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와 사망의 케이블카에 갇혀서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된 골짜기 위에 매어 달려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천국에 계신 아버지께 안전하게 데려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와주셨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마리아의 아기로 오신 예수님에게 어떤 중요한 사명이 있었나요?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이 여러분에게 오늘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예수님, 한때 잃어버렸던 우리가 이제 주님의 은혜로 찾을 수 있게 된 사실에 대해서 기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